오늘은 직접 가꾼 식물을 활용하는 마지막 시간이에요. 오늘 만들 요리는 조금 어려운데 요리 실력에 자신이 있다면 한번 도전해 보겠어요? 오늘 학습 목표는 잘 기른 식물을 여러 용도로 활용해 보는 겁니다. 바질 허브를 활용해서 가장 간단한, 만들기 간단한 음식을 하나 만들어 볼 거고요. 장미 허브는 방향제로 활용해 볼 겁니다. 이건 장미 허브예요. 장미 허브가 되게 잘 자라고 있죠. 장미 허브는 이렇게 군데군데에서 새로운 싹이 나기 때문에 역시 수확할 때 이렇게 이파리로 이 안에 있는 속잎은 다치지 않게 겉잎을 뜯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예쁘죠? 그래서 장미 허브는 이렇게 하나하나 이파리를 뜯으면서 이 안에 애기잎 난 거 보이세요? 얘는 뜯지 않고 이렇게 겉잎만 뜯으면 저 애기잎이 이제 커다랗게 자랄 거예요. 그래서 약간 좀 잎을 솎아준다 라고 하는데 잎이 굉장히 빽빽하게 있기 때문에 한 잎 한 잎 이렇게 떼어주셔서 수확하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우선 장미의 경우에는 거의 다 이런 것들을 음, 향으로 사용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좀 으깬 장미 허브를 병에다가 넣고 따뜻한 물, 어, 너무 뜨거운 물로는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화상 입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약간 좀 따뜻한 물로 채워주면 이렇게 예쁜 초록색 물이 우러날 거예요. 지금 당장은 안 우러나지만 뭐 한 오십 도, 육십 도 되는 물에 한 시간 정도 놔두면 초록색 물이 예쁘게 우러나거든요. 약간 좀 따뜻한 정도 수준. 이렇게 해서 음, 목욕을 할 때나 혹은 세수를 할 때나 여러분의 몸을 씻을 때 사용하면 되게 좋고, 좋고요. 장미 허브는 향을 활용해요. 어, 뭐 멕시코 같은 데서는 먹기도 한다는데 아직 우리나라의 요리법은 보급이 안 됐고 주로 따뜻한 물에 우려내서 목욕을 하거나 욕조에 섞어서 사용하면 피로를 푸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말려서 지금 아래에 떨어져 있는 저 장미 허브는 씻어서 말려서 천주머니에 넣고 어, 가지고 다니는 어떤 향낭으로 활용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방향제로서 활용하는 것이 가장 장미 허브를 많이 활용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바질 페스토 파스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바질은 이탈리아 음식에서 없어서는 안 될 식물 중 하나예요. 주로 파스타에 넣어서 파스타를 만들어 먹는데요. 토마토 파스타에도 한 입, 한두 입씩 이렇게 썰어서 넣으면 향과 맛이 더 좋아집니다. 자, 지금부터 이 바질, 오늘 수확한 바질을 활용한 요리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렇게 바질잎을 따왔어요. 이렇게 바질순을 따주면은 다른 바질들이 더 잘 자라거든요. 그래서 너무 커져버린 잎이나 이런 바질잎을 가져왔고, 그 다음에 파스타면, 바질 페스토 파스타를 만들 거라서 파스타면을 하나 가져왔어요. 그리고 여기에다 넣을 마늘이랑 토마토도 준비했고요. 어, 꼭 필요한 재료는 사실 바질이랑 파스타면이랑 소금 그리고 올리브오일 정도인데, 얘네들이 만약에 없다면 어, 이게 안 돼요, 아예. 그런데 파스타를 만들기 위해서 꼭 필수적이지 않은 재료들도 그냥 집어 넣으려고 가져왔어요. 즉, 음, 기름, 소금, 바질, 파스타면, 얘네들이 가장 필수적인 재료고, 여기에다가 마늘이나 이 토마토나 혹은 버섯이랑, 이거는 이제 루꼴라 잎을 대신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이 루꼴라라던가 이런 이파리들은 내가 그냥 먹고 싶으면 더 넣어서 먹는 부가적인 재료들이에요. 그래서 우선 꼭 필요한 오늘의 주인공은 이겁니다. 이렇게 재료를 다 준비했고요. 이제부터 파스타 요리를 만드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어, 이게 일 인분 정도의 파스타 양이라고 해요. 이렇게 쥐었을 때 뭐 동전짜리만한 요렇게 조그맣게 딱 쥐기 좋은 이 상태가 파스타 일 인분이고요. 나머지는 이제 잘 밀봉해서 보관해 주세요. 공기 들어가지 않게. 근데 좀 뭐 들어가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이 물을 적당량 준비를 해주시고요. 이 물에다가 미리 소금을 넣는 거예요. 소금을 넣어주시고 어느 정도 하냐면 그냥 적당히 넣어주시면 돼요. 그냥 뭐 한 스푼 정도. 이건 스푼으로 하는 게 아니라서 이렇게 넣었지만, 그리고 기름도 한 방울 둘러줄 거예요. 이 파스타 면이, 어, 좀 달라붙기 때문에 기름을 이렇게 역시 조금만 넣어주고 이 상태로 끓일 거예요. 파스타 넣어서 그냥 바로 끓이셔도 아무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끓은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 파스타 면을 넣어줄 겁니다. 이렇게 파스타 면을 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익히면 딱 좋은 정도로 약간 뭐 알덴테라 그러죠. 살짝 덜 익은 정도로 익고요. 저 같은 경우는 푹 익힌 걸 좋아하시면 십 분 정도 푹 익혀버리세요. 근데 한 육 분, 뭐 칠 분, 뭐 이 정도가 적당한 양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이 끓고 난 이후에 얘를 집어넣고 육 분에서 자기 취향껏 뭐 십 분까지도 푹 삶아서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파스타 면부터 삶고 오겠습니다.
자, 지금 면이 끓는 동안 이렇게 바질하고 마늘을 넣어서 믹서기에다 갈 거예요. 이제 꼭 필요한 재료로서 바질잎을 믹서기에다 넣을 건데, 이렇게 예쁜 잎은 한두 개씩 그냥 뜯어서 따로 놔둘 거예요. 이따가 파스타 위에다가 놓으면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 이파리 조그맣고 예쁜 애들은 놔두고 다른 애는 모두 다 집어넣읍시다. 한 이파리 네 개 아니면 다섯 개, 여섯 개 뭐 이 정도 따로 이렇게 놔두고 이따가 데코레이션에 한번 써보자고요. 작은 이파리들. 그리고 다른 바질들은 다 집어넣고 물기를 빼고 넣는 게 좋아요. 물기가 많으면 사실 오랫동안 보관하기는 글렀어요. 근데 오늘 다 먹을 거니까 그럴 필요 없고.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소금을 넣어줍니다. 소금을 역시 또 뭐 적게 넣으면 음, 빨리 먹어야 돼요. 저장성은 별로 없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마늘, 마늘을 집어넣읍시다. 마늘은 취향껏 넣어주세요. 저는 한 여섯 개 정도 집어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일곱 개 넣자. 일곱 개 정도 넣고 다른 마늘은 슬라이스해서 또 넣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올리브오일을 좀 넣어줍니다. 올리브오일을 넣어야지 이따가 어, 파스타에 잘 섞여서 올리브오일을 넣을 거고, 이제 이 상태로 그냥 갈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얘를 갈아서 페스토로 만들어 올게요. 자, 페스토는요, 이렇게 마늘하고 바질하고 으깨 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더 곱게 가시고 싶으면 더 곱게 갈아도 괜찮아요. 더 곱게 갈아도 훨씬, 음, 예뻐요, 색깔이. 네, 선생님은 좀 대충 갈았고, 이제 이렇게 방울토마토를 썰어줄 거예요. 이따가 파스타에다가 방울토마토를 넣을 거거든요. 방울토마토는 뭐 페, 바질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서 토마토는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는 요리예요. 그래서, 어, 이탈리아 가면은 저 바질 페스토만 가지고, 어, 파스타를 해줘서 아무것도 안 넣고 바질만, 바, 저 바질 페스토하고만 있어요. 그럼 이제 선생님으로서는 조금 더 안에 다른 채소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데, 걔네들은 이미 채소로 만든 소스에 다른 게 왜 필요해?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그런 말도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 취향은, 이제 내 취향은, 내 취향은 버섯도 있으면 좋겠고 다른 채소도 있으면 좋겠고 해서 이렇게 토마토도 넣고 마늘도 썰어서 넣고 하려고요. 그래서 이런 애들을 더 집어 넣을 거예요. 얘는 나중에 장식용.
이렇게 토마토를 예쁘게 반으로 썰어줍니다. 이따가 팬에다가 한꺼번에 볶으려고 해요. 자, 지금 면이 거의 다 익은 것 같아요. 소스가 다 준비됐으니까 이제 면한테 가볼게요. 여러분, 이 바질 페스토 파스타 만들기 할 때는요, 가스불 사용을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고요. 가족이 있을 때 요리하시는 게 좋아요. 어, 그리고 새우나 다른 재료를 같이 넣어서 먹어도 맛이 있는데 다른 재료들은 열에 굉장히 잘 익혀서 드셔야 돼요. 바질 페스토는 좀 열에 약한 편이고 여러분이 뭐 이렇게 식중독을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재료 중 하나인데, 그래서 바질 페스토를 넣으면 오래 익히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새우, 다른 채소는 굉장히 잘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자, 파스타용 냄비에 우선 아까 뭘 집어넣었냐면 준비했었던 버섯, 그 다음에 이 토마토, 그리고 슬라이스한 마늘도 집어넣었어요. 그런 다음에 가장 먼저 채소를 볶아줍니다. 채소를 잘 볶아주시면 채소가 어느 정도 익어요. 자, 지금 채소가 어느 정도 익었거든요. 이제 채소가 어느 정도 익으면 여기에 미리 익혀둔 파스타면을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파스타면을 미리 삶아놓고 어, 이렇게 파스타를 건져서 집어넣어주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잘 섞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와, 그러면 이제 거의 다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아까 우리가 만들고 있었던 파스타가 뭐라고요, 이름이? 네, 맞아요. 바질 페스토 파스타이기 때문에 이제 다 익었으면요, 불을 끄기 한 십 초 전, 삼십 초 전에 이렇게 바질 페스토를 넣고 한번 섞어주고, 아까 제가 미리 해놨던 루꼴라 잎도 살짝 넣어줍니다. 이제 잘 섞어주시고 바로 불을 끄세요. 바질의 향은 열에 약해서 너무 뜨거우면 금방, 음, 향이 날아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바질을 넣고 십 초, 이십 초 빨리 불을 꺼버리시면 됩니다. 얘는 안 익어도 돼요. 얘는 저 샐러드로도 먹는 애라서 그냥 약간 좀 뜨거운 기운에 살짝 익히는 그런 채소입니다. 자, 이제 예쁘게 플레이팅을 해볼게요. 자, 이제 요리가 완성이 됐어요. 아까 여기, 어, 넣은 토마토는 잘 익은 토마토랑 이거 새로 생토마토도 몇 개 옆에다 예쁘라고 집어넣었고요. 여기 보이면 생 바질잎 보이죠? 다른 바질잎들은 이제 갈아지고 익었는데 얘네들은 아직 덜 익은 상태로 예쁘라고 집어넣었어요. 맛도 좋아요.
그리고 이제 디저트로 먹을 약간의 산딸기. 자, 여러분들 이제 식사합시다. 맛있게 드세요. 오늘 과제는 패들렛에 내가 만든 요리 사진을 올리는 거예요. 그런데 식물이 없어서 만들지 못했다면 단, 다른 친구가 만든 요리에 댓글 달아주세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